어휴. 어휴. 너무 덥고 이제 바로 불러야 될 것 같았어요. 어디 계신 분들도 목을 좀 양옆으로 돌려줘야지 내일 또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것 같아서 자, Lilac까지 불러봤고, Lilac은 이번 원래 정식 그 투어 setlist에는 없었어요. 근데 오히려 해외 콘서트를 하면서 많은 팬분들이 노래를 좋아해 주셔서 뭔가 음, 항상 그래서 엔딩콜에서 이 노래를 종종 불렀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보니까 어, 오히려 활동 때보다도 더 좋아지게 된 그런 노래라 이 피날레 콘서트인 더 위닝콘에서 한번 또 멋진 댄서분들과 정식 무대를 하나 남기고 싶어서 오늘만 특별히, 아니 내일도 하긴 할 거지만 오늘 특별히 setlist를 한번 바꿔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바람이 싹 불고 그냥 또 갈까 했는데 또 다시 오고 <laughs> 다시 노래하고. 우리 플로어 앞좌석분들 많이 외로우세요? 잠깐 괜찮죠? 아, 안 괜찮은가 보다. <laughs> 금방 금방 다시 돌아갈게요. 조금만 전광판으로 저를 또 많이 이렇게 봐주세요. 자, 이 다음 곡은 음, 잘 부르고 싶네요. 잘 불러야 되는데. 예.